그럼 계속 이어서 3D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딱히 쿠폰을 들고 있는 손 정도일까요, 이건? 네. 요거 먼저 하나 만들고, 그리고 요거 아까 괜찮았고, 도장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쿠폰, 할인 쿠폰을 들고 있는 손 모양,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죠? 한 두 개씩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리 다른 키워드들을 더 입력을 해두도록 합시다. 풀잎, 녹색, 풀잎 이것도 있고, 도장, 파란색, 스탬프, 도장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따 한 번에 비슷한 것들이 아까 여러 개 있었던 거서 움켜쥐고 있는 손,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움켜쥐고 있는 손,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약간 너무 사람 손같이 리얼해갖고 조금 좀 불쾌하네요, 이게. 네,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이건 조금 징그럽고, 여기가 약간 아슬아슬한데, 일단은 더 이런 걸 할 때는 너무 사실 같으니까 그 느낌을 좀 없애야 되잖아요. 예, 그런 느낌을 갖다가 저는 찰흙 느낌으로 좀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claymorphism이라는 키워드들을 입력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좀 제대로 된 게 나올 것 같아요. 왼쪽 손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행기. 근데 약간 45도 각도죠? <clears throat> 45도 각도 바라본 비행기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얀색 꽃, 풍선 같은 느낌의 하얀색 꽃 이러면 될 것 같고, 용달차는 한꺼번에 배송용 차는 한꺼번에 만들도록 할게요. 여기는 조금 명확해서 아마 금방 끝날 것 같거든요. 네, 우선 좀 살펴보면은, 네, <clears throat> 우선 살펴보면은, 풀잎이 좀 바닥에 꼽혀 있는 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건 이렇게 나뭇잎 느낌이었는데, 네, 풀잎이라고 그냥 써서 그런 것 같죠? 녹색 나뭇잎. 녹색 나뭇잎이고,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모양이 일단 표현하려고 하는 이 단어가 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이대로 한번 기존의 녹색 풀잎에서 나뭇잎으로 한번 바꿔서 좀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충분히 잘 나왔죠. 근데 이 움켜쥔 손이 얘도 약간 징그러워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징그러워지려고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애초에 무언가를 이제 물건을 집으려고 하는 손을 저는 얘기하려고 했던 거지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그래서 움켜쥐고 있는 손, 그러니까 물건을 움켜쥐고 있는 손. 잠깐만요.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박스를 움켜쥐고 있는 손. 그러나 박스는 투명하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해보면은 좀 잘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놓고 얘는 좀 여기저기 좀 잘 쓰일 것 같은 녀석이니까 하나만 더 뽑을게요. 그래서 일단 대상은 얘네 얘도 좀 나름대로 귀여우니까 통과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안 돼. 이렇게 해서 생성 버튼 눌러주면은 대기열 잘 들어갔죠. 네, 이거 또 새로 만들어진 건데 색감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좀 탈락시킬게요, 요거는. 그리고 요런 나뭇잎을 좀 바라고 있는데 이게 좀 더 일반적인 느낌이긴 하죠. 요거들을 일단 가져가고 얘도 데리고 가면 될 것 같고, 투명한 박스를 이제 해달라고 하니까 이제 보이지 않는 거를 이제 그려줬어야 됐는데 보이지 않는 걸 그리는 게 아니라 뭔가 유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보이게 만들어줬네요. 네, 요건 제가 조금 더 지시를 더 명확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안 나온 것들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그래서 이런 겉이 모양이 삐죽삐죽한 모양의 나뭇잎. 네, 이렇게 구체적 뭔가 단어로 표현 못하니까 지금 단어로 표현하기 애매한 상황이니까 이렇게 좀 구구절절하게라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네, 박스는 투명하다 이런 게 아니라 움켜쥐고 있는 손, 차라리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입력해 볼게요. 어린 무언가를 손, 이거로 다른 요소와 조합하여 물건을 들고 있을 때 사용하기 위한 목적. 네, 이런 식으로 써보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은 좀 알아서 좀 해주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갖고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요거 그대로 두고, 네.
네, 요 나뭇잎은 성공했죠. 요 손이 좀 문제인데 요것도 조금만 그냥 claymorphism 키워드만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Claymorphism. 그리고 얘는 이제 지워주고, 그리고 얘는 지금 밑에 잎이 없어서 문제인 거잖아요. 네, 잎이 없고 꽃, 핵이라고 해야 되나? 핵은 노란색 핵을 가지고 과 잎을 가지고 있다. 흰색 잎과 나뭇잎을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제는 끝날 것 같네요. 네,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마무리해도 괜찮겠죠? 그래서 얘는 뜻밖의 뭐 왼손을 요청했는데 오른손이 나왔네요. 네, 이렇게 해서 꽃까지 속도 확정하기 눌러주시고요. 네, 뭐 다 이상 없어 보이죠? 건너뛰도록 확인 작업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upscaling 작업. 네, upscaling까지 완료됐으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zip 파일로 다운로드 받기. 네, 다운로드가 완료됐네요. 그러면은 먼저 압축을 풀어주고 정상적으로 다운로드가 받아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충 봐도 다 잘 된 것 같죠? 네, 그러면은 먼저 디자인허브가 들어갔던 디자인허브에 먼저 들어가시고 컨텐츠 업로드, 그리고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파일들을 이쪽 영역에 drop해줍니다. 네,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다운로드. 원래 탭으로 넘어와서 방금 받았던 CSV 파일을 여기 미리캔버스용 CSV 업로드하는 영역에 drop해줍니다. 그리고 이대로 파일 다운로드 하기 전에 저는 이따가 어도비스톡을 또 올릴 거기 때문에 같이 한번 올려주시고, 그리고 CSV 업로드, 그리고 방금 만들어졌던 스톡팩토리 메타데이터, 네, 이렇게 하시고 저장.
살펴볼까요? 네, 할인 쿠폰, 부드러운 명, 고무, 디지털, 잎맥, 원통. 네, 데이터 다 잘 들어갔죠? 네, 이렇게 다 지정이 되었으면은 PNG 요소까지 맞고, 네, 이대로 18개 승인 요청하기, 네, 버튼을 클릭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얘도 같이 해야 되는 거여서 같이 보내버릴게요. 네, 방금 19개를 제출했으니까 이제 9개가 남겠죠? 네, 9개는 아까 전에 마지막에 좀 있었던 게, 제가 아까 요 배경, 요 느낌이 전 되게 괜찮았거든요. 네, 좀 배경 제거된 요 사진 스타일로 좀 여러 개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진 직접 만들기, 그냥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무수히 많은 커피콩, 커피콩 더미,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약간 생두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미리 키워드 하나 더 넣어둘게요. 로스팅된 커피콩 무더기. 약간 무더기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이게 좀 직관적이긴 하죠. 잘 로스팅된. 좀 윤기 있는 요 스타일이 저는 아까 괜찮았거든요. 요거 하나 만들어보고 요거 몇 개 있는 거 요거 미리 요거 만들어놔야겠다. 로스팅 잘 된 커피콩 8개 이렇게. 제가 좀 탭을 좀 잘못 들어왔네요. 여기 사진 요소 만들기로 들어야 되죠. 그래서 다시 다시 이렇게 해서 12개 정도 만든 다음에 그 중에 한 8, 9개 정도만 선별을 해서 최종적으로 100개 맞춘 다음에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귀엽죠? 뭔가 모양을 좀 더 지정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한 개로 설정을 했었나 보네요, 제가. 제대로 적용이 안 됐었나 보네요, 개수가.
네, 여기 8개, 그 다음에 무수히 많은 잘 로스팅된 커피콩 무더기. 잘 될까 모르겠네요. 이렇게 좀 이런 좀 애매한 좀 영역이 있어서 좀 자연스럽게 블러 처리가 되어 있어갖고 이 배경 제거가 어디까지가 좀 잘 될지 좀 관건이네요, 이게. 일단 개수만. 스튜디오 샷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좀 줘보도록 할게요. 둘 다. 그리고 윤기 넘치는, 윤기 넘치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더 상업성 있는 그런 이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뭔가 아까보다 좀 때깔이 좋죠? 여기 제안해주는, 네, 얘도 잘 나왔네요. 여기 제안해주는 키워드들을 좀 몇 가지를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커피콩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요거 4개는 못 쓸 것 같고, 어차피 당초에 9개, 8, 9개만 만들면 된다고 했으니까, 요대로 그냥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스톡 확정하기 눌러주시고, 그리고 작업 시작. 묘하게 잘 잘랐네요. 날려버린 부분 없고, 네, 여기도. 네, 다 됐으면은 다음 단계로. 네, 완료됐으면은 네, 마지막으로 upscaling 단계.
Upscaling 다 진행됐죠? 그럼 마지막으로 다운로드. 네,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은 디자인허브 쪽으로 넘어가지고 다음에 동일하게 zip 파일을 풀어줍니다. 이미지를 확인하고 바로 업로드하면 되겠죠? 네, 어차피 전부니까 전체 선택을 하고 CSV 다운로드 원래 탭으로 넘어와서 영역에 올려주시고 이대로 CSV 파일 다운로드 받기 이후에 CSV 업로드 버튼 눌러주시고 스톡팩토리 메타데이터 등록해 주시면은 그대로 끝. 네, 이 중에서 이제 좀 선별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9개밖에 이제 못 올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9개 지정이 됐고 이대로 9개의 승인 요청하기. 이렇게 해서 오늘 아까 올렸던 자료조사했던 일러스트 요소 3D 그리고 사진에 들어가는 요소들 전부를 다 생성을 해보았습니다. 이것도 만들려고 했었는데 이건 또 시간 나면은 다음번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미리 캔버스에 올라와 있는 추천 템플릿을 기반으로 어떤 요소를 만들어야 되는지 그런 자료조사에서부터 생성 그리고 업로드까지 같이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이런 방법들은 실제로 더 판매까지 이어질 확률이 훨씬 높은 그런 방법들이니까 기존에 뭐 감에 의해서만 하셨던 분들 혹은 뭐 시기 따라서 유행하는 이런 것들에만 좀 유행하는 그런 요소들만 만드셨던 분들은 이런 방법을 한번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희 스톡팩토리 계속 회원 가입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회원 가입 링크 이런 것들 다 달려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 이런 생성, AI 생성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가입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